자, 그러면 이제 수사학 주요 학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한 소피스트예요. 예, 그리고 프로타고라스가 이제 유명한 사람이죠. 이 사람에 관련된 그 예화가 우리가 잘 아는 예화죠. 제자를 한 명을 이렇게 가르치는데 제자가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없어도 너 배우겠느냐? 그러니까 저 돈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돈 없어도 너 배울 수 있어. 근데 너가 이거를 잘 배워서 나중에 법정에서 이렇게 일할 때 승소하면 그때 나한테 돈을 내면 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잘 가르쳤는데 얘가 변호는 안 하고 일은 안 하고 놀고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타고라스가 화가 나갖고 얘를 법정에다 고소를 한 거예요. 그래서 너는 이제 나한테 돈을 낼 수밖에 없어. 네가 만약에 법정에서 지면 나한테 돈을 내야 돼. 그리고 법정에서 네가 이기잖아. 그럼 내가 너한테 수사학을 잘 가리킨 거지? 그러니까 처음 말대로 네가 나한테 돈을 수강료를 내야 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제자가 또 당돌하게 수사학적으로 제가 이기면요, 이겼으니까 돈 안 줘도 되죠? 제가 지면 내가 졌는데 뭘 수사학을 배운 거예요? 아직 못 배운 거잖아요. 돈 안 줘도 돼요. 이렇게 해서 변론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사학은 이렇게 말하고 논리를 정리하게 하는 것, 이게 수사학인데 프로타고라스도 제자를 잘 키워서 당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어쨌든 네, 수사학을 배우면 이렇게 스승도 이겨먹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위대한 사실은 철학자나 수사학자는 자기의 스승을 넘어선 사람들이 시대적으로 그 다음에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누구였죠? 플라톤이었죠. 플라톤이 위대한 건 뭐냐면 소크라테스는 말을 잘했어요. 근데 글로 하나도 남긴 게 없었습니다. 근데 플라톤은 살아생전에 소크라테스의 말을 다 기억해서 책으로 내요. 예, 그 책으로 낸 게 플라톤을 철학자를 만들었고, 처음에는 소크라테스의 이야기인 것처럼 항상 소크라테스가 말하되 이렇게 해서 글을 전개를 했는데, 중기와 후기는 소크라테스다라고 하면서 자기의 사상을 다 주입을 시켜서 이제는 탈소크라테스화한 플라톤의 철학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플라톤의 이데아 사상이라든가 플라톤의 실재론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플라톤의 이야기인데 다 소크라테스의 입을 빌려서 대화술을 통해서 소크라테스가 얘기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것처럼 그러면서 자기의 이야기를 마구 한 거예요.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죠. 여러분, 요즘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말을 얘기해봐요. 사람들이 막 욕합니다. 더 잘 얘기 못했다고, 엉뚱한 얘기했다고, 이해가 안 된다, 말이 많아요. 근데 만약에 플라톤처럼 내가 얘기한 게 아니라 지온호 선교사님이 얘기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계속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지온호 선교사님이 이렇게 정권에 반대합니다. 예? <laughs> 총회에 반대합니다. 선교사님들 다 썩은 인간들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얘기하면 저는 괜찮아요. 제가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온호 선교사님이 얘기한 거니까 이게 플라톤의 방법이었다. 나쁜 놈이죠. 아, 맞아요. 그래서 플라톤을 우리가 좋은 사람을 생각하는데 플라톤을 굉장히 질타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디오게네스, 네, 개철학, 견유학파라고 하는 디오게네스는 플라톤의 학당에 가서 아주 난장판을 만들었는데 진흙발로 가서 막 헤집고 다닌 거예요. 왜 그랬냐? 플라톤이 가리킨 것은 절제, 금욕, 이런 소크라테스의 사상인데 그 당시에 그 플라톤의 아카데미는 오늘날로 얘기하면 서울대. 그 돈을 다 쓸어 모으는 거예요. 지식을 가리킨다고 하지만 가장 많은 수강생을 모집해서 다 돈을 받고 가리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디오게네스가 볼 때는 야, 씨, 네가 뭐 소크라테스의 제자라고? 어? 근데 이렇게 화려하게 짓고 돈을 많이 받아? 이런 거는 다 쓰레기야, 쓰레기. 그러니까 쓰레기니까 내가 진흙발을 이렇게 밟고 다니는 거야. 그러면서 막 질타한 거예요. 그래서 그 플라톤은 디오게네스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미친 소크라테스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그리고 디오게네스는 저 타락한 소크라테스의 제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 스승을 넘어선 사람들이 그 시대의 주류가 된다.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떻게 위대했냐면 플라톤의 사상을 가져왔지만 그것을 바꿔서 저 이데아가 아니라 이 땅의 각 실제 안에, 각 물건 안에 이데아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물건이 각 개별적으로 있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데아 사상을 완전히 없앤 건 아니고 형상이라는 것이 이데아고 질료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 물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형상과 질료를 하나로 눈에 보이는 각 개체로 옮겨 버린 거죠. 그러면서 플라톤의 아카데미를 나중에 떠나게 되는데 플라톤이 일단은 조카에게 아카데미를 넘기고 열받은 아리스토텔레스가 방랑을 하다가 나중에 리케이온이라는 학당을 만들어서 더 크게, 아카데미보다 더 크게 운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스승에게 배운 그대로 학당을 만들고 스승에게 배운 그대로 철학을 더 진보적으로 만들어서 수사학을 발전시킨 거예요. 그래서 수사학의 가장 꽃은 고대 아리스토텔레스가 되는 겁니다. 그 플라톤도 책을 많이 썼지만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이 염려할 정도로 그만 좀 책을 그만 읽어라 이렇게 할 정도로 책을 많이 읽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소피스트는 프로타고라스와 고르기아스라는 사람인데요. 고르기아스는 불가지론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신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없다. 신이 존재하는 걸 알 수 없다. 혹연히 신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지라도 전달할 수 없다. 전달할지라도 그 전달 내용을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수사학적으로 신에 대한 불가지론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고르기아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소피스트는 뭐냐면 교육에 초점을 맞췄다. 근데 사실은 교육과 돈을 이렇게 연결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0월 27일 날 광화문 집회가 있는데 제가 광화문 집회 해야죠. 그런데 왜 주일날 하느냐? 근데 왜 200억이냐? 왜 200억이 포스터에 돈이 붙어 있느냐? 연합에 굉장히 유효소다. 그리고 또 거기에 오는 사람들이 뭐 신사도 인물들, 어중이 떠중이들이 다 거기에 명단에 들어가 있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 소피스트의 문제는 뭐냐면 바로 교육을 얘기했는데 항상 돈을 받지 않으면 가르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중심이 된 것이지 이게 상업적인 가르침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질타를 받죠. 그리고 상대주의적인 접근. 그러니까 논쟁을 잘해서 이겨서 설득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의 여부랑 상관없이 상대적으로 내가 잘 논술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는데 이런 상대주의적인 접근이 21세기의 해석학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저자의 의도, 텍스트의 의도랑 상관없이 독자가 어떻게 받아들이냐라는 저자의 사망을 선언하고 독자 비평. 그래서 독자가 어떻게 느끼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예, 전달자가 어떻게 표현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독자가 어떻게 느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독자 비평으로 넘어가게 된다. 이게 소피스트의 상대주의적인 접근에서 다 나옵니다. 그래서 현대 철학은 고대 철학의 반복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피스트는 논리와 기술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네, 그래서 저도 설교에 있어서 논리 중요하죠. 기술 중요하죠. 근데 사실은 논리와 기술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컨텐츠와 진정성이다. 그러니까 내가 컨텐츠만 있으면 논리가 조금 빗나가도 기술이 좀 부족해도 내용, 그 전달하는 내용이 풍성하면 사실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또 논리와 기술이 부족해도 이 진실성. 여러분 사랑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진실성을 이야기하면 성도님들은 굉장히 은혜를 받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교할 때 진실성을 갖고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1,000만 원씩 사랑하기 때문에 돈을 드리겠습니다. 이 진실성을 담아서 설교하면 설교가 구조가 어떻든 논리가 어떻든 오늘 끝난 다음에 사랑을 받고 가니까 1,000만 원 집에 가져가니까 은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논리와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컨텐츠, 메신저가 저렇게 사랑하는구나, 메신저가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이거는 여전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소크라테스 이후에 이 소피스트를 공격하고 질타한 사람들은 다 윤리, 도덕, 그리고 진리를 따르는 삶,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수사학에 이런 요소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수사학에는 뭐가 들어와요? 네, 로고스가 당연히 들어오죠. 근데 이 로고스 다음에 파토스, 감정, 뭘 느끼느냐가 중요하고, 마지막에 에토스, 삶으로 살아내고 있느냐, 이게 진실한 수사학의 전달법이다. 그래서 에토스가 없으면 아무리 말만 잘해도 저 소피스트와 별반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 이 수사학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사학의 역사를 보면 수사학이 수정 보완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모든 철학은 고대로부터 계속해서 진화합니다. 예, 발전됩니다. 수정됩니다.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 로잔 대회가 이렇게 자기의 statement를, 진술서를 냈지만 바로 공격이 들어오니까 바로 수정을 했죠. 수정이 안 되니까 내려버렸죠. 그리고 나중에는 대거 수정해서 올렸죠. 근데 그건 좋은 모습이다. 왜요? 자기들이 올렸지만 그것을 사회적으로, 교회적으로, 선교적으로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으면 수정 보완해서 올리는 건 그거는 잘못된 게 아니라 굉장히 균형을 잡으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수사학도 마찬가지로 발전이 되면서 어떠한 로고스가 너무나 중요했고 전달력이 중요했다면 그 다음에 파토스의 그 가슴으로 이야기하는, 느낄 수 있게 하는 그 진술, 이게 더 중요하다고 발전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중엔 에토스가 들어오게 됐다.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방법은 철학적인 접근만이 아니라 소크라테스가 중요시 여기고 비판했던 건 뭐냐? 야, 너네는 뭘 돈 벌려고 그렇게 기술을 가르치냐? 삶이 중요하지. 이렇게 비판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리 탐구의 중요성을 인정을 하지만 기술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 소크라테스의 수사학의 가장 큰 키워드는 뭐냐면 변증법적인 대화예요. 이거는 나중에 플라톤에게서도 나옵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변증법적으로 1대1의 변증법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광화문에 나가야 된다. 그러면 왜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반동성애를 외쳐야 한다. 그럼 그걸 꼭 주일날 외쳐야 돼?
그러면 이 사람이 꼭 주일만 외쳐야 되나? 토요일날 해도 괜찮겠네? 라는 생각에 개진이 있겠죠. 그래서 그래, 그래도 주일날 나가야 돼! 그러면 지방 사람들도 와야 돼? 지방 사람도 와야지. 그러면 예배를 못 드리잖아. 서울에 있는 사람은 드리는데 그 사람들은 못 드리잖아. 그렇네? 그건 생각을 안 해봤네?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이 변증법적 대화는 더 한번 생각해봐라. 너의 결론과 너의 주장이 정말 맞는 것이냐? 네가 생각하는 도덕이라는 것은 합당한 것이냐? 계속 질문을 던져주면서 정리를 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21세기에 코칭이 유행하잖아요. 코칭이 뭐예요? 코칭이 대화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살을 빼고 싶습니다. 그럼 몇 킬로를 빼고 싶은데요? 그럼 아침, 점심, 저녁 몇 번을 먹는데요? 제가 어제 천안필 목사님하고 같이 식사를 저녁을 했거든요. 그래서 헤어졌는데 다시 손승우 소장님과 맥도날드에 가서 햄버거와 닭과 감자튀김과 콜라를 시켜 먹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 자기는 더 먹을 수 있다라는 거야. 밥을 더 먹으러 가도 되고, 그래서 입가심하러 나중에 맥도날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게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 가서 증명사진을 찍어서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분은 이단만 때려잡는 자가 아니라 모든 음식을 다 때려잡을 수 있는 탁월한 분이구나. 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바를 넘어서는 그 발언과 생각과 여러 가지를 우리가 생각하게 하는 것이 코칭인데, 마찬가지 이게 소크라테스에게 나왔다. 너 얼마나 먹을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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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습니다. 근데 너 그렇게 먹어서 살 뺄 수 있겠어? 아, 제가 사실은 말입니다. 그거 말고 밤에 집에 가서 또 야식을 먹곤 했습니다. 아, 그러면 줄이는데 좀 문제가 있지 않겠나? 아, 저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코칭하는 거잖아요. 이게 소크라테스의 변증법적 대화로 계속 대화를 해주는 거예요. 대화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대화가 없으면 개선이 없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설교하면 사모님들이 여러분에게 얘기를 해주시는 분이 있죠? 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우리 지원호 선교사님 사모님이 그렇게 얘기하셨대요. 여보, 내 설교 어땠어? 아, 안 들었어. 왜 안 들었어? 설교를 잘할 때까지 좀 기다리려고. 그래서 사모님이 설교를 진짜 안 들었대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괜찮아서 사모님이 설교를 듣고 어디 가서 설교하면 듣고 피드백, 저는 그게 충격이었어요. 아, 저렇게도 피드백을 해줄 수 있구나. 어느 정도 설교가 될 때까지. 그래서 이분이 설교를 잘해요. 그래서 사모님이 될 때까지 나 안 듣겠다라고 했다니까. 네, 그래서 강한 설교자를 키우려면 사모님의 피드백이 굉장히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 네네. 저희 아내도 오늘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설교하고 왔는데, 여보, 설교 준비했어? 이렇게 얘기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더 준비를 많이 해야 되구나. 그래서 제가 책을 많이 읽고 책을 많이 읽으니까 얘기하더라고요. 여보, 당신이 읽은 책 다 얘기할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적절하게 넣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제가 설교할 때 지금은 책을 한두 권만 제가 얘기합니다. 네, 제가 읽은 책 다 얘기하면 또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뭐냐, 변증법적인 대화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가는데 too much도 안 되고 too little도 안 된다. 이런 것들이 변증법적인 대화에서 필요하다. 근데 저는 사모님들 중에서 이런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설교가 늘 홈런이다. 늘 삼루타다. 제가 볼 때는 설교 그지같이 하는데 저 사모님은 목사님을 경외, 그러니까 존중이 아니라 경외를 하고 있더라고요. 교주처럼. 이런 사모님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의외로 있어요. 그래서 요 강의를 듣는 분들 중에서 또 온라인으로 나중에 듣는 분들 중에 그런 사모님이 있으면 저를 좀 소개를 시켜주세요. 예. 아니죠. 저가 아니라 저희 아내를 좀 소개를 시켜주세요. 그래서 좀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인지, 교주를 경외하듯이 그게 좀 필요해요. 예. 하여튼간 그것도 너무하다. 근데 그런 사모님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깜짝깜짝 놀라요. 그런 사모님. 우리 목사님 사역 너무 잘하신다고. 제가 볼 땐 그지같이 사역하는데, 와, 이거를 보질 못하는 거예요. 진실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단에 빠져있는 교주를 보듯이 그렇게 본다. 아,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했다. 네, 변증법적 대화가 수사학적인 요소이다. 플라톤은 한 명이 아니라 플라톤의 향연이나 이런 걸 보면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계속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플라톤은 여러 인물들의 이야기 중에서 뭘 배울 게 있는가를 스스로 택하게 만드는 거죠. 네, 이런 수사학을 사용했다라는 겁니다.